이제 요구르트 가야 돼요.
여러분들 요구르트 이거 아, 자랑할 게 진짜 많은데 정신이 혼미하네요.
얘는 물건입니다.
아우,
요구르트는 사실 엄, 제가 엄마잖아요.
진짜 예민하시잖아요.
집착하잖아요.
아, 그치. 예민해 너무.
정말 까다롭게 모르는데 일단 유네스코 지정 생물권 보존 지역의 제주.
음.
우리의 그 푸르른 제주의 해발 사백 미터에서 사는 젖소.
유네스코가 여기서 나오네. 수제 요구르트를 여러분들 이 가격에 만나볼 수 있는데 여기서 삼십오 퍼센트 정기구독 더 떨어집니다.
그쵸. 유기농 목초를 먹은 젖소.
아우.
그 드넓은 곳에서 유유자적하면서 자란 그 행복한 젖소들한테서 얻은 그 원유를 가지고 유산균에다가 심지어 비정제 설탕을 살짝 첨가해서 이걸 만들었는데 이게 뭘 많이 받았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행복한 요소들. 무항생제. 네. 음.
상을 너무 많이 받아서 제가 이제 적어놨거든요.
네. 어.
세균수 일 등급 A, 체세포수 일 등급 원유, 무항생제 인증, 그리고 식품위생 관련 국제 인증, 그리고 이 젖소가 먹은 목초마저도 유기농으로 인증.
와. 네? 음흠. 대박이다. 그러니까 먹는 것부터 시작해서 사는 거, 마시는 공기까지 청정.
응.
심지어 여러분들 여기 아침미소 목장이라는 곳은요.
네.
여러분들 제주도 놀러 가시면 여기 한번 체험 가보세요.
응.
직접 방문도 가능하고 그리고 너무너무 여러분들 청정한 지역에서 많이 만나볼 수 있는 그런 어, 요구르트입니다.
네.
벌써 한 입 드셨어요?
아니, 아니, 아니. 난 이제 이거 보여드리려고.
<laughs> 드시려고. 음.
자, 한번 따르는 것도 보여드리고 또 먹자고.
네.
우리가 오늘 약간 먹는 걸로.
또 먹자고. 음.
자, 요게 바로 어머, 행복한 젖소의 우유로 만든 콸콸콸콸콸 약간 걸쭉한 느낌이 있죠?
네. 근데 요런 청정한 지역에서 자라다 보니까 뭔가 체세포소 일 등급 원유의 느낌이 싹 나요.
음, 음. 오, 그리고 하, 건강한 향. 오아시스 향.
그리고 농림축산식품부의 그 농물복지 인증을 받은 까다롭기로 유명한.
음.
아, 이거를 새벽 배송으로 만나면 진짜 기분 너무 좋을 것 같아.
이렇게 간식을 주는 거지.
아, 그치 그치.
꾸러미를 딱 해가지고 정기배송 삼, 아, 그러면 정말 걱정 없죠.
걱정 없지, 걱정 없지. 음, 걱정 없지, 걱정 없지.
와, 근데 정말 이 요구르트는 저도, 저는 요거는 제가 주문을 안 해서 먹어봤는데 이거 무조건 주문해야 될 것 같아요.
네.
헉, 너무 맛있어, 정말.
일단 맛있는 것도 맛있는 건데 안에 들어있는 성분 자체가 여러분들 와, 복합유산균 천오백억, 천오백억 이상 들어있고요.
네. 너무 좋죠. 음. 음. 음.
요구르트 하면 사실 설탕 걱정 좀 많이 하시거든요.
맞아요.
근데 여기 유기농 비정제 설탕 들어가 있고 이렇게 따라지는 정도가 점성을 또 많이 보세요.
음. 맞아요.
근데 되게 원유의 느낌을 너무 잘 살렸다라는 그런 느낌?
뭐 또 맛있게 먹으려고 그래.
아, 또 맛있게 먹으려고 또 예쁜 잔에 따랐죠.
또 준비했어, 또 준비했어.
아, 그럼요. 그럼 여기에다가 저는 마, 맛있는 거 맞죠?
아, 거기 뭐 이렇게 맛있는 게 많아요?
아유, 죄송해요, 죄송해요.
<laughs> 음, 음.
들켰다. 삽숟가락 듣자겠습니다. 삽숟가락으로 여기 저는 그래놀라 이렇게 살짝.
네. 어머, 어머, 이것도 너무 럭셔리한 그 디저트 아닙니까?
어머, 요렇게. 음, 어우, 삽숟가락 이렇게 되게 다, 다 떨어지네요.
네.
난리가 났네.
어, 예쁜 얼굴로 삽숟가락이라니.
어.
<laughs>
삽숟가락. 자, 아, 고객님들이 그러셨어요. <laughs> 삽숟가락.
아, 그래서 삽, 삽등장?
아, 삽숟가락. 자, 요렇게 해가지고 그래놀라에 그냥 여기에 오, 어, 요거트 완전 무슨 맛일까?
어. 너무 맛있지 뭐. 이렇게 사실 아침 먹으면 좋겠다. 그쵸?
음, 진짜 건강하다.
그쵸? 음, 음.
맛있다.
그냥 사실 우리가 유산균 챙겨야 되고 애들도 마찬가지거든요.
맞아요.
음, 이렇게.
어른들도 마찬가지고 일단 기본적으로 많이들 챙기시는 건강이 사실 장 건강이시잖아요.
음.
근데 요구르트 안에는 천오백억, 천오백억 이상 유산균 들어있습니다.
네. 네.
어머.
어, 맛있어. 음.
근데 그렇게 전 안 달아서 좋은 것 같아요.
맞아.
요구르트가 너무 달면 설탕 많이 들어가 있으면 조금 그랬는데 이게 건강해지는 거 맞나 싶을 정도로 요구르트가 달면은 불안했거든요, 내심.
음. 맞아요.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제주 청정 목장에서 자랐고 심지어 얼마나 우리 생산자분들이 자신이 있으시면 목장을 개방해 두셨어요.
음.
나중에 제주도 놀러 가시면은 여기 목장 가셔가지고 한번 직접 어떻게 생산되는지 직접 보실 수도 있어요.
맞아요. 음. 음. 아침 미소 목장.
음.
아침에 미소가 나와요.
네, 이거 요구르트인데 사실 이렇게 드셔도 되시는데 사실 저는 이런 떠먹는 것도 떠먹는 거지만 그냥 아침에 한 잔 꿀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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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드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어. 네. 음, 음, 음. 맞아, 맞아.
음, 이렇게
근데 진짜 그냥 아침 이렇게 편하게. 이거 요구르트예요? 네, 요구르트예요. 요구르트인데 그냥 요구르트 아니라 제주도 해발 사백 미터 청정 지역에서 아주 그냥 행복하게 유기농 그 목초를 먹고 자란 아주 행복한 <laughs> 그치?
너무 맛있다. 음. 그 음머, 음머, 어, 아우, 음머 소리가 여기, 여기까지.
음모 그 행복한 그, 그 젖소들의 원유를 가지고, 그리고 거기에 유산균 플러스하고 심지어 거기에 비정제, 유기농 설탕까지 조금 첨가해서 정말 딱 맛있게 만들었어요.
음.
그래서 이거는 진짜 아침마다 우리 가족들 이렇게 시작해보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어우, 너무 맛있다, 이것도. 음.
왜냐면 또 변비로 고생하는 친구들도 너무 많고, 그래서 그쵸.
아, 저요.
어쨌든 그러니까 이 요런 요구르트류들이 참 많이 있는데 이게 사실 맛이 굉장히 천차만별이거든요.
<laughs> 아, 맞아.
근데 약간 등급이 이렇게 있다면 한 여기 정도에 있어 지금.
음.
음.
진짜 이분은 거의 요구르트에 집착을 하시는 분인데 애기들, 애기들도 애기들이어서.
맞아요. 어. 네, 맞아요.
근데 요분이 인정한 집착러, 프로 집착러 우리 지수님이 <laughs> 인정한 요구르트가 맞아.
인정했습니다. 너가 <laughs> 맞아, 맞아, 맞아. 내가 인정했어.
아침 미소 목장 수제 요구르트 담백합니다, 굉장히.
어, 불, 불행한 소는 없었나 보네요.
아, 그렇죠.
없어요.
그 소들도 아마 자만추 소일 거예요.
<laughs> 맞아요.
음.
<laughs> 불행한 소는 없어.
<laughs>
자, 우리 그러면, 우리 그러면 일단 아로니아 주스랑 약과 전에 일단 붕어빵부터 할까요?
어우, 요구르트. 아, 좋습니다.
네, 한 번 더 갈게요. 왜냐면 또 붕어빵을 또 그렇게 좋아해. 붕세권, 붕세권 하더니 또, 아, 그래요?
근데 저희 집 진짜 붕세권이에요. 부럽죠?
근데